혹시 김 선생님 기억나시나요? 수급 상담 저번에 하셨는데 궁금한 거 있으시다고.
네네.
손 뺏어 먹어요.
맛있네.
진짜 맛있다, 도라지.
야, 맛있다.
아니, 도라지가 진짜 맛있어.
도라지도.
응.
도라지 맛있다.
나 선생님 요리 진짜 잘하시는 것 같아.
팩스로 착한 가게 신청서 보냈거든요. 현판은 언제 주세요? 그 이번 주 금요일까지는 되나요? 아, 네. 그럼 알겠습니다. 열어두면 연락 좀 해주세요. 네.
아직 안 왔어요.
어머니, 그리고 요거는 이번에 나온 5인 1짜리 모자.
예쁘네.
예쁘죠?
모자가.
그 어머니 7월에 제가 언제 전화한다고 했죠? 어머니 제가 몇 월 며칠이라고 했죠?
그 이상하게 거기 그 애기 좀 몇 개 정도 있었어요. 뭔가 한 4개, 한 3개 이상
이 새끼야. 내가 또 유튜브 올리려고 그러는데.
다시 말해주세요.
싫다 이거야. 콧물 나 죽겠다 했어. 야, 이거 눈물도 나고 콧물 나고 지금 죽겠다 지금.
네. 네네. 출근비 보내달라고요? 네.
자, 또 화이팅! 네. 오케이.
집 속에? 네. 아, 어떻게 해야 되나? 2시간 동안 우리 보장협의체에서 와서 봉사하고 나니까 이렇게 깨끗해졌습니다. 정말로 가슴이 뿌듯하고 마음이 상쾌합니다. 화장실도 너무 깨끗해졌고요. 주방도 깨끗하게 정리정돈이 다 잘 됐습니다.
주방 누가 치우셨죠?
아, 우리 면장님께서 하시고, 여기 냉장고 청소는 우리 예나 씨가 하시고. <laughs>
위원님 소감이 어떠세요?
예? 마음이 너무너무 흐뭇하고 좋습니다. 우리, 아니, 뭐 해야 돼? 카트 해야 돼.
카트!
카트. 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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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 잘라래.
자, 저희 하나, 둘, 셋 하면 화이팅 한번 할게요.
예.
하나, 둘, 셋, 화이팅!
화이팅!
아, 고생하셨습니다.
네, 정말 수고하셨습니다.